안녕하세요. 요가중독 욱쌤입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늘 잘하고 있는지 고민하게 되는 차투랑가단다아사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차투랑가단다아사나는 사실은 빈야사 요가에서는 굉장히 빠질 수 없을 만큼 기본적인 동작이기도 하고 또 그만큼 많이 하지만 힘든 동작이기도 해요. 그래서 단계별로 우리 오늘 조금 쉬운 버전의 차투랑가단다아사나, 무릎 대고 가는 거요. 그리고 힘이 길러졌을 때 연습해 볼 수 있는 무릎을 떼고 하는 차투랑가단다아사나, 그리고 덧붙여서 점프해서 차투랑가 단다아사나를 하는 경우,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조금 알려드릴 겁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천천히 해보시면 지금 혹시라도 잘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체크하실 겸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점프해서 차투랑가단다아사나 가실 때 제 영상에서도 간혹 나오죠. 점프해서 가실 때 간혹 플랭크나 사다리 자세, 팔꿈치를 편 상태로 착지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게 아니라 진짜 팔꿈치가 굽혀진 차투랑가로 착지를 하시는 거예요. 생각보다 좀 두려움도 많이 들고 힘도 집중력도 굉장히 필요하게 돼요. 그럼 첫 번째 무릎 대고 가는 차투랑가단다아사나 한번 해볼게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코브라 자세나 우리 up dog 자세로 이어지는 것까지 보죠. 발의 위치나 모양, 그리고 팔꿈치의 모양 전부 다 꼼꼼하게 보셔야 돼요. 일단은 사다리 자세로 올 거예요. 어깨 아래 손목이고 뒤꿈치가 하늘 방향이 여기 이제 사다리 자세죠. 근데 우리 차투랑가단다아사나 할 때는 상체를 살짝 앞으로 보내서 발등이 조금 길어져요. 발등이 길어져요. 그래서 뒤꿈치가 하늘이 아니라 살짝 내 몸통의 앞쪽으로. 근데 이때 어깨 아래 손목이었던 게 어깨가 더 앞으로 나가게 된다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평소에 차투랑가 단다아사나의 폭을 정하실 때 연습을 많이 하셔서 발등을 늘린 상태에서도 좀 길이가 길어지겠네요. 그렇죠? 발등을 늘린 상태에서도 어깨 아래 손목이 올 수 있게. 하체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요. 괄약근을 꽉 조여주고 복부를 쏙 끌어당기세요. 이 상태에서 무릎을 그 자리 바닥, 생각보다 뒤쪽 바닥이에요. 앞쪽 바닥이 아니라 그 자리 바닥.
그리고 가슴을 두 손 쪽으로 가깝게 낮출 건데요. 이때도 상체를 살짝 앞으로 보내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구부리세요. 엉덩이, 허벅지 아직 안 닿았어요. 발등을 내리고 머리 살짝 밀어 허벅지 닿고 어깨 내리면서 손바닥 눌러 상체를 일으키는 코브라 자세로까지 연결돼요. 발등 누르고요. 숨을 한번 마시고 내쉽니다. 등 근육을 꽉 조여주세요. 아기 자세 들렀다가 견상 자세 가면 되겠다. 그쵸? 이게 이제 좀 첫 번째 자세 무릎 대고 가는 버전인데요. 무릎을 떼고 가는 걸 먼저 연습하신 분은 이게 더 어렵다고 하시는 분도 간혹 계세요. 무릎을 닿는 순간 몸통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꼭 순서대로 가야 되는 건 아니니까 지금 연습하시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연습하시는 거를 조금 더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무릎 떼고 가는 버전이고 몸을 미리 말씀드리면 한 선으로 맞추는 거예요. 하체도 상체도 한 선으로 맞춰서 그 높이를 그대로 낮추는 거죠. 배만 아래쪽으로 먼저 꺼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몸통을 높이를 낮춰주세요. 팔꿈치는 90도 옆구리 쪽으로 굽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상체가 조금 앞으로 보내지면서 차투랑가가 일어날 거예요. 보세요. 일단 플랭크의 위치를 잘 잡으시는데 플랭크인데 내가 차투랑가를 할 거다, 빈야사 동작을 이어갈 거다 그러면 어깨 아래 손목인데 발등을 앞으로 쭉 늘린 버전의 어깨 아래 손목이에요. 몸을 한 선으로 맞추고 복부를 쏙 끌어당긴 상태에서 체중 살짝 앞으로 보내요. 그리고 여기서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구부려요. 몸 한 선으로 내려오세요. 여기서 유지해보세요. 요게 차투랑가예요. 발끝 살짝 굴려서 그대로 팔꿈치 펴면 어깨 아래 손목이 up dog이에요. Down dog이겠죠? 두 번째 차투랑가를 가장 많이 하게 될 텐데요. 실제로 본인이 스스로 한 선으로 내려오는 것처럼 느낄 텐데 어깨가 솟는 분도 있고 가슴이 먼저 혹은 배가 먼저 닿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영상으로 조금 찍어 보셔서 그 자세를 하나하나 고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차투랑가 굉장히 어려운 자세죠. 내려가려고 하는데 힘이 딸리니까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많아요. 어깨를 아래쪽으로 내리고 팔꿈치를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요. 내리고 그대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귀와 어깨가 멀어지는 길이가 있어야 해요. 이게 아니고 내려야 돼요. 세 번째는 점핑 백, 점프해서 차투랑가로 가는 경우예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점프해서 차투랑가를 점프해서 플랭크 갔다가 팔꿈치 거기서 다시 차투랑가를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바로 차투랑가로 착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끝이 떨어짐과 동시에 팔꿈치가 굽혀지는 거죠. 팁을 알려드리자면 엉덩이를 조금 높이 들어 올린다 생각하고 점프하셨다가 발을 멀리 보내서 착지할 때 동시에 팔꿈치도 완충작용이 되도록 옆구리로 착 붙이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팔꿈치 동시에 굽혀요. 손바닥 바닥을 짚을 거고 이어지는 동작에서 무릎을 굽혀서 이 다리를 뒤쪽으로 보내는 거죠. 그때 플랭크가 아니라 차투랑가로요. 복부에 힘을 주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up dog일 거고요. Down dog이에요. 다시 한번 볼까요? 팔꿈치와 발끝이 동시에 굽혀지고 동시에 착지해요. 숨을 가득 채우고 복부 힘 채우고요. 마시고 내쉬며 차투랑가 jumping down dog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플랭크로 떨어져서 오는 게 아니라 팔꿈치도 동시에. 모든 점핑 차투랑가가 다 똑같아요. 제 채널 영상의 중급 이상에서 간혹 점핑 차투랑가가 나오는데요. 똑같아요. 그래서 스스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중에 어떤 차투랑가를 하고 있는가 선택을 하시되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연습하시는 거를 조금 더 꼼꼼하게 하시고요. 어깨가 솟지 않게 내리는 거. 앉아서 내리는 건 쉬운데 차투랑가 할 때 내리는 건 쉽지 않거든요. 솟고 있는 걸 빨리 인지하셔서 어깨를 더 이렇게 등 쪽으로, 날개뼈 쪽으로 더 내리시는 것 하나, 그리고 복부에 힘을 가지고 그 힘을 up dog이 올라갈 때까지 혹은 코브라 자세로 갈 때까지 그 복부의 힘을 풀지 마세요. 그게 down dog으로 연결될 때까지 down dog에서 마시고 내쉴 때 조금 숨을 고르게 펴시면 돼요. 그 전까지는 계속 그 힘, 파워하고 호흡을 계속 가지고 가셔야 돼요.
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차투랑가 굉장히 질문도 많으시고 어렵죠. 근데 어려운데 자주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주 나오는 기본 자세에서는 보통 그 마스터 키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차투랑가단다아사나는 머리서기, 핀차 마유라 아사나를 포함한 모든 팔균형 자세, arm balance 자세의 아주 기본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자세, 왜 안 되지, 왜 늘 연습했는데도 안 되지 할 때 차투랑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꼭 체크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수고 많으셨고 직접 해보셔도 좋고 이 영상은 눈으로 보시고요. 그리고 수련하실 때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